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이 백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잘못하면 계속 빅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빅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정답 수순 어떻게 될까요? 어, 일단 보면은 사활에 기본하면 두 가지를 떠올릴 수가 있죠. 첫 번째는 궁도를 줄이는 것과 두 번째 치중 가는 것. 그래서 궁도와 치중이 사활의 기본이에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의 궁도를 최대한 많이 줄이는 자리는 젖혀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만약 안 된다면은 그 다음에 치중의 자리들, 이렇게 백이 뒀을 때 한 집 모양이 만들어지는 자리, 여기, 여기 이런 자리들을 들어가는 게 치중의 급소가 되겠죠. 그래서 첫 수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사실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죠. 과연 이 셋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곳에 있을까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궁도 줄이기부터. 자, 젖히게 되면은 백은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죠. 뭐 이런 식으로 한 집 만드는 거는 이으면서 다 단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당연히 따야 돼요. 따고 있고 여기서 딱 뻗어버리면은 백은 두 집이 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삼 번을 이을 수가 없어요. 이때 흑은 젖혀서 백의 집을 없앨 수가 있는데요. 그럼 끊으면 어떻게 하냐? 여기서 흑에게는 비상수단이 하나 있죠. 바로 이렇게 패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백을 그냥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과연 이게 정답일까요? 아니면 그냥 잡는 수가 있을까요? 자, 이 문제 정답은 패가 아니라 그냥 잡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궁도를 줄이는 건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궁도 줄이기 안 되니까 이 두 개 치중을 한번 가봐야겠죠. 둘 중에 하나 정답이 있을까요? 자, 먼저 이렇게 나가는 거. 자, 이때 백은 왼쪽을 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데를 막 두게 되면 흑이 연결하면서 백돌이 단수가 되니까 이걸 치겠죠. 이때 한 번 더 키워 죽여요. 자, 이렇게 해서 삼궁도로 잡히게 되면은 백이 두 집이 안 나죠. 근데 백은 이걸 잡는 게 아니라 이 왼쪽으로 궁도를 늘리고 다시 한번 궁도를 늘려요. 그러면은 돌 세 개에 공배 두 개 딱 빅이 되는 조건이 완성됐거든요. 결국 흑이 왼쪽도 못 들어가고 오른쪽도 못 들어가고 빅이 만들어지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흑이 일 번으로 뻗었을 때 백이 단수 친 다음에 흑이 어떻게 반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맞죠? 자, 그래서 실패가 되는 거예요. 이건 백이 그냥 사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흑이 치중 갈 수 있는 자리 여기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어떻게 할까요?
어, 백이 만약에 이 한 점을 따낸다면 흑은 그냥 가만히 늘어주면서 이 밑에 집을 옥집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이건 너무 쉽죠. 또 백이 왼쪽으로 가만히 늘어준다면 그냥 잇고 이걸 사 번 자리를 빼앗기는 게 아니라 그 자리를 먼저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자. 그리고 백이 안 돼 하면 그때 꽉 이어주면서 삼궁도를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 번으로 치중 가는 걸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요. 자, 근데 백이 그냥 뻗는 것보다 궁도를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자, 따거나 뻗는 게 아니라 젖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꺼내면 이걸 따내면서 단수. 그러면 이제 흑은 패밖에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건 실패고요. 또 삼 번으로 이걸 그냥 이으면 백도 같이 이어주고 결국 젖힐 때 뻗고 빅이 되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흑이 할 수 있는 건 계속해서 궁도를 줄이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 백이 그냥 따내거나 그냥 있거나 하면 흑이 요 자리를 먼저 젖히게 되면서 이게 계속 삼궁도의 형태로 백이 잡히거든요. 그런데 백이 사 번으로 이렇게 뻗어서 궁도를 계속해서 늘려줬을 때 또 빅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끊는 건 안 되니까, 백이 사니까 흑은 이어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때 또 백이 꽉 이으면서 빅 모양이 완성되죠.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치중을 가도 빅이 되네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안 한 게 있어요. 즉 이 문제의 정답은 이 자리가 맞아요. 이걸 치중을 간 다음에 백이 젖혔을 때 이렇게 젖히거나 끊거나 치중 가는 거 말고 한 가지 방법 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 자리예요. 여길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백이 오른쪽을 이으면 넘어가면 돼요. 막을 때 꽉 이어서 삼궁도. 백이 한 점을 따내면 꽉 이어서 이 팔 번 자리가 자충이 되니까 둘 수가 없죠. 이렇게 백이 잡히고요. 어, 또 사 번으로 이걸 따면은 또 넘어가면서 단수 이을 때 연결하고 자충으로 백이 잡혀요. 그래서 백은 사 번으로 저 왼쪽 흑이 일선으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이걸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때 끊고 따낼 때 꽉 이어주는 거죠. 그러면 왼쪽 오른쪽 전부 다 둘 수가 없는 양자충의 모습이 만들어지면서 백돌이 잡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자, 일 번 자리를 찾으신 분들은 되게 많이 계셨을 테지만 이 삼 번 자리 일선으로 붙이는 수까지 찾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일 번과 삼 번의 연타로 백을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백을 잡는 문제예요. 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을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실전에 되게 잘 나올 수 있는 형태 중에 하나거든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보통 이런 모양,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들이 은근히 많이 나와요. 이 중앙 쪽 공배 상관없이 이제 백을 잡자고 하게 되는 건데, 백이 보통 이런 장면에서 이 위쪽을 젖혀 이을지 아니면 오른쪽을 젖혀 이을지 보통은 이런 식의 진행이 되죠. 지금 모양은 여기를 젖혀 이어가지고 살자고 한 건데요. 이게 만약에 실전 상황이라면 요 오른쪽에 있는 이 선에 있는 흑돌, 이런 돌이 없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근데 이 돌이 없을 때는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패를 만들어서 백을 잡자고 하는 방법은 생겨요. 이 형태에서 백을 잡는 방법으로 패를 만드는 수단은 진짜 많이 쓰여요. 자, 보세요. 이거 간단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 생각해야 되는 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궁도를 줄이는 것. 그리고 이게 안 될 때 두 번째 치중의 자리를 찾는 것. 근데 지금 치중을 들어가 봤자 백의 궁도가 너무 커요. 이 오른쪽으로 백이 밀고 나와서 한 집을 쉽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걸 막아야 되는데, 백이 또 궁도 늘리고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 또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가면은 결국 흑돌이 다 눌러잡기로 꾹꾹 눌러서 잡히면서 너무 쉽게 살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집이 이렇게 클 때는 치중을 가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결국은 흑이 첫 수로 궁도를 줄이는 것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약점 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백이 이렇게 쭉 뻗어서 사는 거예요. 이런 육궁도 형태 항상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궁도 형태를 만들지 못하게 하려고 흑은 한 번 더 젖히죠. 이 모양이라면 백이 이렇게 자체적으로는 자동차 오공의 형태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결국 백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이걸 끊어가는 거고 흑이 패를 만드는 것까지. 이런 형태가 진짜 많이 나와요. 귀 쪽에서. 그러니까 어, 요 수단은 어, 무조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근데 오늘은 문제도가 어, 사실 요거 설명드리려고 오늘 이 문제를 뽑아왔어요. 자, 오늘은 문제도가 요 자리에 흑돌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조금 전처럼 젖히고 젖히는 이 폐 수단 말고요. 그냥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생겼거든요. 자, 그게 뭘까요? 자, 그냥 잡는 방법. 정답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장면에서 그냥 잡으려면 아까처럼 요렇게 이 번과 사 번 자리에 백돌이 오면 안 되겠죠. 그럼 너무 쉽게 사니까. 그래서 흑이 둬야 되는 자리는 그 이 번, 사 번 자리까지 백이 막지 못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정답은 바로 여기. 자, 생각보다 진짜 많이 가죠. 보통 백이 뻗으면 흑이 잡히는 거지만 지금 오른쪽에 흑 한 점이 있어요. 얘 때문에 흑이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죠. 이게 연결되고 나면 결국 백은 잡혀요. 또 육 번으로 끝까지 안 나가고 그냥 막아가도 흑이 지키고 나면은 이 위에서 살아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일 번 자리에 저기까지 진짜 심장까지 <laughs> 들어갔을 때 백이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젖혀서 흑이 쉽게 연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도 흑은 붙여서 넘어갈 수가 있죠. 막으면 그냥 이어주시면 돼요. 백이 어느 쪽에 있더라도 반대쪽을 끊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또는 오 번, 음, 그쵸. 오 번으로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따내면 이어서 이거 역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백이요, 이렇게 되면은 요걸 단수 먼저 치고 따낼 때 호구를 치면은 패가 날 것 같아요. 패가 날 것 같은 게 아니라 나죠. 다음에 요 급소 자리에 흑이 가야 되는데 백 여길 들어가요. 요 이을 수가 없죠. 결국 이 상태에서 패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오 번 자리는 지금처럼 끊는 게 아니라 그냥 꽉 이어서 어, 요거 하고 이 호구 치는 수로 인해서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오 번은 꽉 잇는 게 정답이에요. 아마 여기서 오 번을 꽉 잇는 거 말고 이렇게 끊어서 두는 걸로 생각하신 분들도 꽤 계셨을 것 같아요. 일 번을 찾으신 분들 중에서. 근데 이거는 패가 되기 때문에 실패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자리까지 깊숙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기 전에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만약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어, 백이, 백의 입장에서 이거 그냥 살려면요, 백은 그냥 이렇게 두셔야 돼요. 요 자리 가운데 급소. 그러면은 흑이 위쪽을 젖혀 이어도 뭐 되게 쉽게 살겠죠. 오른쪽 가서도 살고요. 흑이 오른쪽을 먼저 뻗어도 이거 젖혀서 뭐 아무데나 둬도 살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둬서 둬도 살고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살고, 보통 요런 자리가 급소인데 이것도 백이 이렇게 막아가고 나면 오른쪽 가운데 왼쪽 양쪽 맛보기로 이것도 살아가고요. 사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정 불안하면은 요렇게 한 방에 그냥 양쪽 두 집으로도 살 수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 좀 크게 사는 게 좋겠죠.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지금 모양을 잘 보시면 위에 흑 세 점이 잡혀 있어요. 이 세 점 어떻게 하더라도 살아갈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정말 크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 백은 아직 못 살았어요. 흑에게 아주 멋진 맥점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생각보다 이런 모양들 실전에 되게 잘 나와요.
어, 이렇게 백돌들이 귀 쪽에서 이런 식으로 꺾여져 있는 모양, 그리고 위에 흑돌들을 이렇게 보통은 두 점이든 세 점이든 이게 잡고 있는 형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럴 때 끝내기 방법으로도 되게 많이 사용되는 맥이고요. 지금은 사활도 걸리는 그러한 맥이에요. 자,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는 제가 정답을 먼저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그냥 나가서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귀에는 백을 잡는 생각은 버려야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것도 안 되죠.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둘 수 있는 백을 공략하는 방법으로는 바로 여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의 일자리. 자, 무슨 뜻일까요? 저길 왔을 때 백이 어, 이 세 점을 그냥 잡는다면 흑은 요걸 젖혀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막으면 밑으로 단수를 쳐서 백을 다 잡죠. 그러니까 백은 사 번 자리를 둘 수가 없고요. 결국 이 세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흑이 연결을 하죠. 끝내기 수순으로도 되게 멋진 좋은 수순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백이 죽어요. 이 세 점을 따도 치중을 가고 오른쪽에서 한 집 안 나고 왼쪽에서도 한 집이 안 나죠. 다 잡혀요. 그러니까 일 번 자리 치중을 들어갔을 때 돌아가서 백이 이렇게 세 점을 그냥 잡고 넘겨주면 큰일 나는 거죠. 그럼 백의 입장에선 최선이 뭘까요? 백은요, 이 오른쪽을 막 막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밀, 밀어 올리면서 잡히죠. 또 이 번으로 이렇게 뻗는 것도 이번에 반대쪽으로 밀고 나오면서 백의 수가 더 없어요. 그러니까 백의 최선은 바로 이 자리예요. 이걸 꾹 눌러 막아서 세 점 못 움직이게 하고 얘도 쉽게 연결하지 못하게 방해를 해야 돼요. 자, 근데 이때 흑에게는 이 한 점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수를 칠 수가 있어요. 패가 되는 거죠. 백이 이걸 따내면 또다시 단수를 치고 결국은 이 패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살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패가 난다면 흑은 얼마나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 자리를 들어가서 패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수순 중에서 삼 번으로 여기 말고 이쪽을 먼저 젖히셔도 괜찮아요. 젖혀도 오른쪽을 막으면 똑같이 이렇게 단수 치면서 패의 형태를 만들어 갈 수가 있고요. 백이 이걸 막으면 그때는 이렇게 젖혀서 또 넘어갈 수 있죠. 백이 끊을 수가 없으니까 이걸 따내고 이 상태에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그쵸? 이 패를 흑이 한 번 더 이긴다면 그냥 이어가면서 백이 다 잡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삼 번으로는 이쪽을 젖혀서 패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흑이 패를 졌을 때 피해를 생각한다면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하게 되는 거는 오른쪽에서 하나 따먹힌 상태에서 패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진행보다 흑을 삼 번을 이쪽을 먼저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조금 더 좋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사 번으로 백이 패를 하지 않고 후퇴를 하는 거는요, 이거 역시 그냥 못 살아요. 잡혀요.
자, 그래서 지금 수순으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었어요. 자, 근데 음, 방금하고 비슷한 진행으로 비슷한 그림을 떠올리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자리 먼저 안 가고 이거 먼저 젖히는 거. 막으면 밀어 올려서 그냥 단수 따낼 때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백이 막지 않고 후퇴를 할 텐데 이렇게 세 점을 잡는다면 이 자리 치중 가면서 정답 그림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백이 이렇게 둬도 역시 이 자리 똑같이 붙여서 끊을 때 패 형태 만들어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언뜻 보면 이거 그냥 먼저 젖히는 것도 똑같이 좋아 보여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는요. 백이 요 자리. 아까 흑이 뒀던 그 급소 자리죠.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다 라는 격언을 떠올려서 먼저 둬요. 그러면 흑이 밀고 들어오고 맞고 세수 대 세수인데 백은 세수가 아니라 얘가 내수예요. 여기서 하나를 잇고 들어가야 되니까 백이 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젖히면 안 되고요. 요 이의 일 자리 치중이 급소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